네, 역대하 육 장 우리 본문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설교의 제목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설교의 제목은 어, 솔로몬의 위대한 기도, 솔로몬의 위대한 기도입니다. 어, 솔로몬의 기도가 왜 위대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그 상황을 간략하게 제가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을 짓기를 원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성전의 건축 재료만을 준비하였고 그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아주 해상무역이 발달한 두로라는 나라에서 아주 좋은 나무와 자재들을 수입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훌륭한 기술자도 지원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십오만 명이라고 되는, 십오만 명이나 되는 인력을 동원하여서 성전을 건축합니다. 기록에 따르면 성전 건축은 칠 년이 걸렸다고 나옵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심혈을 기울여서 성전을 완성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성전 뜰 중앙에 높이가 한 일 점 삼 미터고 또 가로 세로 한 이 점 삼 미터의 놋으로 만든 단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올라가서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들고 온 백성이 보는 앞에서 기도하는 장면이 우리가 함께 읽은 역대하 육 장의 장면이며 또 그의 기도의 제목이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 장면은 역대하 성경 중에서 가장 절정의 순간이며 또 가장 긴장되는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도 솔로몬 왕이 사십 년 동안 통치하는 동안에 가장 영광스러운 장면으로 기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솔로몬에게 배워야 할 몇 가지 교훈이 있어서 이 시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무엇이냐면 솔로몬 왕의 겸손한 태도입니다. 솔로몬 왕의 겸손한 태도를 우리가 한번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오랜 기간 심혈을 기울여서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그리고 온 백성이 모인 장소에서 백성이 잘 보이는, 가장 잘 보이는 그 성전 뜰 중앙에 높은 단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바로 이 솔로몬 왕이 올라간 것입니다. 근데 그 왕은 어떤 왕이냐면 군사, 문화, 교역 등에서 모든 분야에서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던 절대 권력자였습니다. 그런 절대 권력을 갖고 있는 왕이 조용히 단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는 막강한 군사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병거가 천사백 대가 있었고 기병은 만 이천 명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십오만 명이나 되는 인력을 동원해서 칠 년 동안 성전을 건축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최고의 자리에 있는 왕이 모든 백성들 앞에서 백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단 위에 터벅터벅 올라가는 것입니다.
온 백성이 그 순간 숨죽이면서 왕에게 집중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왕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두 손을 높이 듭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무릎을 꿇는 건 항복을 의미하죠. 무릎을 꿇는 건 굴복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손을 높이 드는 건 그것은 경배의 의미이며 또 존경의 의미이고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왕의 이런 모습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가 될까요? 저는 이 모든 권력을 소유한, 모든 권위를 소유한 왕이 백성들 앞에서 이런 행동을 취함으로 인해서 백성들이 왕을 통해서 그 왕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솔로몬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모습을 보임으로 모든 시선이 건축물에 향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하게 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런 모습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의 작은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또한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서 아주 겸손한 모습으로 기도하는 모습이 오늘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었던 육 장 십팔 절인데요. 십팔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계시리이까? 보소서 하늘과 하늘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늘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까? 하면서 우리 성 십팔 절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모두 마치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윗과 자신이 열심히 이 대에 걸쳐서 최상의 건축 자재를 모았습니다. 그리고 최고의 건축과 세공, 천을 다루는 기술자를 수입했습니다. 십오만 명이나 되는 노동력을 동원해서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정말 멋진 건축을 했습니다. 세상의 어떤 산당과 신전보다도 크고 웅장하고 거대하고 화려한 성전을 지어놓고 그곳에 방문한 모든 백성이 건축물을 보고 정말 입이 딱 벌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에 그들 앞에서 왕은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거할 수 없는 크신 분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사람이 지은 건축물, 보잘것없는 건축물에 거하실 수 있겠습니까? 라고 스스로 질문하는 것입니다. 또한 솔로몬이 두로 왕에게 변-, 보낸 편지를 보면 그의 태도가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읽진 않았는데요. 우리 이 장 오 절 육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그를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늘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서 분향할 따름이니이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성전을 건축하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아무리 큰 성전을 내 손으로 건축한다 할지라도 그분은 너무 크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을 건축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겸손한 사람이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오랜 기간 수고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내가 다 이루었다 소리쳐서 외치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이 위대한 과업을 완성했다. 역사의 한 페이지에 기록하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수많은 주변 국가들, 왕들을 불러서 잔치를 벌이고 이스라엘의 위대함과 건축기술, 또 자신의 왕권을 자랑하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조용히 백성들 앞에서, 그들이 모두 보는 앞에서 단 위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손을 들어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고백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너무나도 크십니다. 내가 아무리 큰 성전을 지어도 그 안에 담을 수 없을 만큼 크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보기에는, 사람이 보기에는 웅장하고 또 화려하고 위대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보잘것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겸손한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여러분이 기도하는 모습, 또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해 든 팔을 통해서 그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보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배워야 할 두 번째 교훈은 무엇이냐면 솔로몬의 간절한 기도입니다. 솔로몬의 간절한 기도. 높은 단위에서 하나님께 올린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그 기도는 간절한 하나님을 향한 외침으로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이렇게 세 번이나 반복해서 솔로몬 왕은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게 어디 나오냐면 육 장 십사 절, 십육 절, 십칠 절에 나옵니다. 십사 절 말씀, 십사 절 말씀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에 주와 같은 신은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십육 절에 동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십육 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 그들의 행위에 삼가서 내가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율법대로 행하기만 하면 내게로부터 나서 이스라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마지막 십칠 절입니다. 그런즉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확실하게 하옵소서.
세 번의 하나님을 이름을 부르짖고 솔로몬은 간청하고 간청합니다. 십사 절 말씀은 무엇입니까? 언약을 지켜주소서, 은혜를 베푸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십육 절에서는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꼭 지켜주시옵소서. 마지막 십칠 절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확실하게 하소서. 솔로몬의 이 세 번의 부르짖음을 한 문장으로 줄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시여, 나의 아버지 다윗에게 한 약속을 꼭 지켜주시옵소서. 그 언약을 확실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솔로몬은 하나님의 언약을 강하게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솔로몬이 처음 왕이 되었을 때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때 그 상황 여러분들 잘 아실 텐데요. 솔로몬이 처음 왕이 되었을 때 어떻게, 어떻게 했죠? 하나님께 일천 번제를 드리죠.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이 잘 성경에 담겨 있습니다. 처음 왕이 솔로몬이 됐을 때 어, 기쁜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습도 잠깐입니다. 백성을 다스리는 일, 열방으로부터 나라를 지키는 일, 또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일, 또 왕권을 강화해야 하는 일, 산적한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하고 또 한 나라의 수장이 되는 것, 솔로몬에게 또 누구에게나 아주 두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솔로몬은 하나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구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벌써 십 년이 넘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단 앞에 선 겁니다. 이제 왕이라는 직분이 좀 익숙할 시점도 된 것 같습니다. 또 변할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주변 국가의 관계, 백성들을 통솔하는 능력, 무역을 통한 부유한 재정 상황들을 얻었습니다. 솔로몬은 초심을 잃어버리고 자만할 수 있을 만큼 아주 풍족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런 풍요로우며 안이할 수 있는 상황에서 솔로몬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긴장을 늦추지 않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붙잡는 모습이 오늘 성경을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강하게 붙잡고 있습니다. 여러 번 부르짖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약속을 지켜주시옵소서. 언약을 지켜주시옵소서. 그 약속을 확실하게 해주십시오. 마치 빚쟁이가 채무자를 채근하듯이 요청하고 또 요청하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본문이 결코 형식적이거나 솔로몬의 기도가 결코 형식적이거나 가식적인, 가식적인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또 성경 구절에서는 절실한 그 솔로몬의 심정이 느껴지는 듯 했습니다. 하나님, 천지에 당신 같은 분은 없으십니다. 언약을 지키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의 아버지 다윗에게 행하신 약속을 지키, 지켜주시옵소서. 반드시 그 약속을 꼭 지켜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솔로몬의 모습, 우리에게도 이런 초심이 변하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짖고 구와, 구약의 언어, 구원의 언약을 의지하는 간절함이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때로 풍요로움에 있을지라도, 우리가 때로 풍족한 은혜가 넘치더라도, 우리의 삶에 어떤 어려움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간절히 붙잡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솔로몬 왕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세 번째 교훈은 솔로몬 왕의 백성을 향한 마음입니다. 백성을 향한 그런 마음, 우리가 좀 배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 본문 읽었던 본문 중에 우리 이십이 절부터는 우리 솔로몬의 그 기도의 제목이 아주 구체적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끝까지 솔로몬의 구체적인 기도 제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시간 관계상 간략하게 몇 가지를 짧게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이렇습니다. 백성을 옳게 심판해 주십시오. 백성을 옳게 심판해 주십시오. 이것은 솔로몬 왕이 처음 왕이 되어서 하나님께 일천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꿈에서 나타나서 너의 소원이 무엇이냐 물으셨을 때 구했던 그 기도의 제목과 같습니다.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고 또 백성을 판단할 수 있는 기회를, 지혜를 주십시오. 어, 백, 솔로몬이 백성을 심판하는 일, 이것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했는지를 잘 알 수 있는 본문입니다. 왕으로서 또 판단을 옳게 함으로써 잘못을 저지른 사람과 또한 그 의로운 자를 구분하는 것, 억울한 백성이 생기지 않게 하는 것, 이것이 솔로몬이 바랬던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이고 또 이 기도 제목을 통해서 백성이, 솔로몬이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고 생각했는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도의 제목은 전쟁과 재앙으로부터 이스라엘을 지켜주십시오라는 기도의 제목입니다. 또 세 번째는 땅의 비를 허락하소서, 네 번째는 전염병과 황충 등의 고통으로부터 백성을 지켜주십시오. 다섯 번째는 이방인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해달라는 그런 기도의 제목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솔로몬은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에게까지만 머물기, 머물러 있기를 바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은혜가, 그 놀라운 은혜가 이방인들에게까지 동일하게 임하기를 기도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솔로몬 왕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신만이 아님을 알고 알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솔로몬 왕은 하나님을 이스라엘만을 위한 왕으로 생각하지 않고 이스라엘을 통해서 세상 열방이 하나님을 알게 되어야 한다는 그 도구로서의 사명, 즉 선교적 역할에 대해서도 이해하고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도의 제목들을 살펴보면 여섯 번째, 솔로몬은 다시 한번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고요. 또 마지막은 솔로몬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이 당연히 죄를, 죄를 지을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죄를 지어서 우리가 포로가 되었을 때 저 멀리 적국에 있을 때라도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회복해 주십시오. 어, 놀랍게도 우리는 그 솔로몬 왕조의 결말을 잘 알고 있죠. 하지만 이 당시에 솔로몬은 미래의 일을 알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솔로몬은 죄로 인해 자신들이 포로가 되었을 때를 이미 가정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성경에, 성경을 통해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치 예언자적 관점으로 기도하는 모습인데요. 그리고 아무리 죄악으로 물들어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정말 최악의 상황에 있을 때라도 절대 하나님께서는 백성을 버리지 말아달라고 간곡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성전을 향해서 멀리 떨어져 있지만 기도할 때라도 하나님 응답해달라고 기도하는 모습이 오늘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솔로몬의 백성을 위한 기도는 저와 여러분에게 큰 도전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때로 기도할 때 정말 나에게만 국한된 기도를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은 것 같습니다. 나의 상황, 또 간절함이 있을 때가 많습니다. 간절함을 놓고만 기도할 때가 너무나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먼저 백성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나를 위해 기도하지 않고 백성을 위해 기도하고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또 그들이, 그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잠깐 그 저희 어머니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제가 같이 이제 어머니와 함께 살면서 어머님의 신앙이 가장 좋았었을 때가 언젠가 한번, 한번 고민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그때는 우리나라가 경제적 위기에 놓였, 놓였었던 아이엠에프 때도 아닙니다. 또 북한 간의 갈등이 심각했을 때도 아니고 또 뭐 국가의 대통령을 선발할 때도 아니었습니다. 제 생각에 저희 어머니께서 가장 열심히 기도하셨을 때는 바로 아들인 제가 군대에 갔을 때 자, 어머니께서 열심히 새벽 제단도 쌓고 기도하던 그런 모습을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남보다 나를 먼저 생각합니다. 그리고 국가보다는 내 가족을 먼저 위해 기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라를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또 열방을 향해서, 내 위, 이웃을 위해서 먼저 기도해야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솔로몬이 우리에게 주는 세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솔로몬처럼 여러분들도 겸손한 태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짖고 초심을 잃지 않고 간절히 기도하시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기도의 사명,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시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주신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우리 이천십육 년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영원 구원에 전력하고자 하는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셔서 영혼 구원을 전력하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명을 가지고 우리 이웃을 또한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또 간절함과 사랑으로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중앙의 모든 성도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급변하는 주변 국가의 관계 속에서 우리 조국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분명히 역사 속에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또 한국 교회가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 시대적 사명들을 온전히 감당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신천지 이단의 적극적인 포교 활동과 공격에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들을 보살펴 주시고 말씀과 성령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 실업 문제, 저성장의 경제 문제, 당면한 어려움과 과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분쟁과 다툼은 멈추고 서로 화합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워하는 지도력들이 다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시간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세상에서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안 지키면 죽어갈 수밖에 없는 모든 영혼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깨닫습니다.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민족이 온 천하 만민을 다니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듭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귀하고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나라의 민족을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때는 어떤 누구든지 항상 힘쓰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약속의 말씀 붙잡고 우리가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담대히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도와주시고 대한민국이 하나님 앞에 더욱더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은혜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하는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주를 섬기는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꿇은 무릎을 통하여 우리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증거하는 우리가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한없는 하나님의 모습을 주시옵소서.
솔로몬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였던 것처럼 도구로서 사용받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수 있도록 정착되어 있는 남북관계를 이 평화의 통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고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여 주시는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자녀들과 백성들 놀라운 승리의
급변하는 주변국과의 관계 속에서, 경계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귀한 날이 하루속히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아버지의 역사 속에서 통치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은혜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통하여 인도하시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남북 관계를 아버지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고 통일을 이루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국 교회가 아버지 깨어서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나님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비전이 있습니다.
아버지 시대적으로 온전히 사명들 감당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이단의 아버지 하나님 적극적인 공격과 포교 활동으로 기도리를 지켜주셔서 아버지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나라를 이루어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마음새들이 통하여 하나님의 세계를 찾아가는 은혜의 우리 지키며 믿음의 세대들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가 세운 기도를 통하여 놀라운 마음세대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청년 실업 문제, 저성장의 경제 문제, 다양한 당면한 과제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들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서 나아가는 저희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모든 갈등과 비전들이 이루어가며 우리가 본으로 부흥해 하시고 우리 마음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는 믿음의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고 다툼과 아버지 소요를 멈추며 서로 화합하며 상생하는 나라의 민족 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신 것 하나님께 제대로 드릴 때 놀라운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중앙의 일꾼을 세우는 임직을 준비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간섭하여 주셔서 우리 약한 마음 틈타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람 앞에서 존경받고 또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하나님의 사람이 세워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우리 학교 비전의 꿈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 건축 허가와 시공, 시공사 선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모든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연 그 교회 우리 학교를 짓는 일에 유능하고 성실하며 정직한 업체들과 함께할 수 있도록 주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건축되는 모든 과정 속에서 함께하시는 하나님의 숨결을 느낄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모든 성도가 한마음 한뜻되어 기도를 멈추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임직과 또 건축과 또 학교 설립을 위해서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교회 역사를 세우고 아버지 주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세워주시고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감당하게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주시는 중앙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중앙교회가 날로 날로 부흥하며 기도하는데 힘쓰고 모이기에 힘쓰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배하는 과연 그 교회 중앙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시대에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 주의 아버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많은 비전과 아버지 꿈과 아버지 이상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주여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교회 사역들을 감당할 때마다 주여 하나님 숨결과 능력들을 아버지 하나님 느끼며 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말씀 주님 말씀을 아버지 하게 되겠습니다. 함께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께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중앙에 아버지 하나님 일꾼을 세우는 아버지 하나님 임직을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아버지 성도님들이 한마음되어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께서 말씀을 이 땅에 함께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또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중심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동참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친히 모든 과정 가운데 아버지 섬세하고 세밀하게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마귀 틈타지 않도록 주여 주시고 서운한 마음 아버지 들지 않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시기와 다툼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여 하나님 붙잡아 주시며 사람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 돈이 되고 존경받는 사람이 또 하나님 앞에서 순결하고 아버지 하나님 합당한 사람이 아버지 교회 앞에서 아버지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사람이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약정 기간 있습니다. 모든 아버지 주님께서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목숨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모든 과정이 끝난 후에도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들만 일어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당이 되었을 되기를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께서 은혜를 주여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임직을 담당하는 사람들, 또 준비하는 사람들 기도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아버지 붙들며 다시 한번 겸손히 나아가며 수심을 잃지 않는 중앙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러면 건축에서 아버지 성실하게 아버지 건축사도 선정하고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광교 비전의 땅 아버지 건축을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건축 허가 과정 가운데에 아버지 순조롭게 주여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그 길을 아버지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버지 건축사를 선정하고 주시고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건축사를 한 명씩 붙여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의 성실하고 정직하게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님을 섬기시옵소서.
시공사를 선정하고 우리 함께 일할 사람들을 모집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모든 과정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과연 그 교회에 아버지 하나님 학교를 짓는 아버지 놀라운 일에 유능하고 성실하며 정직한 업체들이 아버지 함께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대로 아버지 나타내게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할 수 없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건축을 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 시간 아버지 두 손을 들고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항복하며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이쪽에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과정들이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한 영혼도 아버지 하나님의 시험되지 아니하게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 은혜가 넘치는 과정이 모든 과정 되게 인도해 주셔서 말씀하신 모든 것들
주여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놀라운 능력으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적 아버지이며 지도자이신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쁜 일정 가운데 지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강하신 팔로 붙잡아 주셔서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영적 권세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성령 하나님 이끄심에 또한 밝은 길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입술에 성령의 불을 허락하시고 전, 어, 전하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영혼 골수를 쪼개며 상처를 치유하고 영육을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함께하는 돕는 손길들 붙여주셔서 만남의 복 허락하시고 또 옳은 분별력과 판단력을 갖게 해 주시옵소서. 또 우리 담임 목사님의 가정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감사하신 은혜 가운데 우리 중앙교회를
아버지 하나님, 우리 담임
사랑하여
이끌어가는 담임 목사를
목사님을
주셔서 우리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과연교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중앙교회 영적
하나님께서
아버지 어려운 세상 가운데
지도자이며 우리 아버지인 우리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 중앙교회 모든
고명진 목사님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담임
주신 사랑으로
성도들이 마음을
목사님 위해서 이 시간 간절히
하나님
깨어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주여 하나님,
아버지
그러한 복된
영육간의
하나님의
사역들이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강건함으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영으로 아버지 하나님
많은
육신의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일정과 아버지 밤낮
강건함,
함께해 주시옵소서.
없는 활동
영혼의 강건함을 위하여
성령의 권능으로 날마다
가운데서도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역들을
기름을
건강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루어가며
부어주시옵소서.
강하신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의 오른팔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육신의
붙잡아 주셔서
놀라운 은혜 가운데서
강건함을 아버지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장중에 늘 보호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사역을
아버지 하나님의
머리털끝 하나 상하지
이루어가실 수 있도록
주의
않도록 붙잡아
하나님께서
감당하는
주시고
인도하시고
사역을
아버지 오정민수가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건강하여
특별히 그 가정을
날마다 기적을
주시옵소서.
인도해 주시고 모든
아버지
감당하여
구성원들이 영적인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의 일들
아버지
사역과
교회 교회
하나님
함께 하시고 더불어 하나님 사역 가운데서 놀라운 능력과 은혜들을 바라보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대표를 담당하며 담임 목사님으로서의 우리 일만의 성도들을 이끌어가는 데에 조금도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시고 주시기를
부족하지 않도록 주 하나님
아버지
원합니다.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목사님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목자가 아니라
주시고
일꾼이
아버지 하나님의
흔들리지 않는 강건한
다음 세대를 넘어
앞서가는 양이 남아있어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의 평화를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의 그런
영적 권세와
은혜 가운데서
양이 목사를
능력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운 사랑을 전하실
성령
따라가고 아버지 하나님의 목사를
수 있는 부족함이 함께
하나님과 친밀히 교제하는 담임 목사님 될 수 있도록
뒤에
채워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양육도 아버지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밝은 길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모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사랑,
아버지 하나님의 신자들
말씀에 순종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에
하나님 목사님의 모든 사역 가운데 임하게 하시며
닮을 수 있는 예수님 닮아가고자
아버지 귀 기울이는 담임 목사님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이를 통하여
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모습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더욱더 낮아진
아버지 하나님의
입술에 아버지 성령의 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히 자세로 하나님 섬기는 모든 사역자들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가운데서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능력을 선포할 때에 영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
골수를 쪼개게 하여 주시고
권세로 함께해 주시고
원하시는 대로 아버지 하나님의 수 있도록
상처를 치유하며 많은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주시옵소서.
영혼들의 영육을
능력으로 가지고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의
소생시켜
선포하실 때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주시는 놀라운 능력이
놀라운 성령의 말씀을
목사님의 영적인 아버지 하나님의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셔서
그러한 사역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모습을 아버지 하나님
만난 돕는
하나님께서 붙잡아
다시 한번 허락하여
손길들 가운데 붙잡아
주시고 성령의 놀라운
주시고
주시옵소서. 만남의
능력과 뜨거운
아버지 하나님의 바람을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불길로서 말씀하시는 모든
수 있는
순간순간마다
사역들 가운데
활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아버지 업무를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처리해나가며 많은 결정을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교회를 아는
해나갈 때에 옳은 분별력과
하나님의 놀라운 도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아버지
판단력을 갖게
인도하시는 그 길을
하나님의
하여 주여 붙잡아
따라가며 사역자들 수 있도록
더해 주실 것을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가정을
간절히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셔서
원합니다.
축복하여
가정이
아버지 하나님의
주시옵소서.
평안하게 하여
하나님의
영육간에 아버지 하나님의
주시고
이름으로 구하는 모든
강건함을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이 복받게 하여
사역 가운데 이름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시고 사모님 건강 가운데
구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사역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붙잡지
주여 하나님 함께하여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않는 날마다 날마다
주시옵소서.
모든 축복을 허락하여
역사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더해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기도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구하는 지혜로운 중앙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부르짖게 하시며 주의 언약을 붙들고 신뢰하는 우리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세상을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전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행동을 통해 하나님을 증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힘과 지혜와 능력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기도가 필요하신 분들은 앞쪽으로 나오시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